보드레인저!
우봉고 3D 리뷰 네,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전, 저는 가격 면에서 부담만 안 된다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비싸서
좀 비싸죠? 3D라.
이제 한글판으로 나온다는 소문이 있는데 나오면 조금
음.
싸질까요?
싸질려나요? 모르겠네요.
근데 사실 비싼 재료는 아닌 것 같은데 이
네.
그걸 어떻게 알아요? 비싼 재료일지?
이게 그냥 나무 색칠된 나무인데 이게 조금 비싸서 교실에 놓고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학교 이거 누가 하나 가져가면 큰일 나잖아요.
아, 교실에 놓고 써도 돼요. 그쵸.
아이, 우리 아이들이 왜 가져가나요?
믿어야죠, 지금 이렇게 신뢰.
믿어야 될까요?
이거는 잊어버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.
네, 오히려, 맞아요.
막 아까, 네, 구슬처럼.
이- 잃어버리기는, 네,
네.
네.
네, 그린님.
저는 2D보다는
별, 별점.
아, 먼저 별점.
별점 음, 다섯 개에 두 개.
네. 아, 두 개.
네. 네.
네,
전 2D보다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.
아, 2D.
3D가.
2D보다 재밌어요.
네. 그래서 별- 저는 별점 다섯 개 중에 네 개요.
네 개. 네.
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단순한 걸 좋아하는데 저는 2D가 더 저한테는 단순하게 느껴졌고 제가 공간 지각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얘는 저한테 좀 어려운 감은 있어요.
네.
근데 공간 지각 능력을 키우는 그러한 아이들에게라면 또 아이들은 또 창의적이기 때문에 훨씬 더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는 힘은 길러줄 수 있을 것 같고요.
어, 네.
음.
네.
그리고 이렇게 아홉 판 다 안 가고 지금처럼 간단하게 해서 굳이 이렇게 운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큐빅 같은 거 점수를 뽑아가지고 점수를 내는 운보다는 그 맞추는 거에 의미를 둬가지고 그냥 게임 게임에 점수를 준다면 이런 어, 소품들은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예. 그쵸. 굳이
아,
네, 그래서
보석이 필요 없.
네, 보조 필요 없어도 돼요.
단순하게 해서 게임을 한다면 아이들에게 참 그 공간 지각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좋은 그런 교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
네.
어.
5점 만점에 저는 3.5, 3, 3개 반.
아, 세 개 반. 별 세 개 반.
네.
네.
음.
우리 지금 계속 만작걸 AGHD 핑, 핑크님.
A, B, A, B.
H가 아니죠.
제가 발음이
A G G A G A
이거
제가 영,
G
G G G G.
영어를 좀 <laughs> 네, 핑크님 어떠세요?
A G.
이거 고학년에 이런 거 나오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
사키나무.
네, 예,
나와요.
네.
이렇게 뭐 몇면체 해가지고 그 아이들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제 취향은 아니라 이게 조금 본인이 머리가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2D가
네. 2D도 저는 잘 못하겠는데.
저는 그래도 2D는 좀 괜찮은데
저 2D는 좀, 음.
어,
3D는 도, 이거 아직도 안 되는 거 보세요.
네.
답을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네, 2D로 사셔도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고 교실에서도 아이들이 재밌게 하거든요.
2D는 가격이 어느 정도?
네네.
2D는 이, 이거 반 가격도 안 되죠.
3만 원대, 네, 그런 것 같아요.
어,
3만 원대 정도?
그렇죠. 종이니까요. 네.
근데 종이라도 좀 빳빳하게 튼튼해서 2D가 저는 교실에 놓고 하기 더 애들 수준엔
네네.
음,
재밌지 않나. 요거는 이제 고학년들
네.
저학년 수준은 아니죠.
네.
네, 하면 승부욕을 또 불러일으킬 수도 있을 것 같고.
근데 또 이런 분야에 특별한 재능이 있는 애들은 정말 잘하는데
맞아요.
그쵸. 예.
일반적으로는 어, 좀 어려울 것 같아요.
그렇죠.
개비 저 별점
아, 별점. 아직 또 안 하셨어요?
1이요. 별 하나.
취향 나온다.
아, 네. 별 하나. 그렇죠. 예, 취향 나옵니다.
아, 네. 전 늦게 왔는데 해도 되나요, 리뷰?
네.
그럼요.
음, 우선 이거 그때 한번 보면서 저희 왜 수학 교과 보면 고학년들 쌓기나무 이런 거 할 때 안 보이는 면까지 왜 상상해가지고 예,
음.
생각해서, 네.
어, 네.
그 개수 세고 하는 거를 보면 되게 잘하는 아이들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잘하는데
네네.
맞아요.
음,
대부분의 아이들이 힘들어했어요.
어려워하죠.
그래요.
네.
그건 저도 마찬가지고요.
네.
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거를 놀이로 이런 거를 많이 해보면 그런 능력이 좀 길러질 수 있겠다라는 측면에서는 아이에게 권하고 싶은 게임이기는 해요.
네. 네. 네.
어.
네네.
근데 저도 이런 류의 게임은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취향의 게임은 아닌데
아,
음.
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 강추하는 게임?
네네.
아, 나는 못하지만 넌 해라.
네, 네.
아,
아,
별 세 개, 별 세 개요.
별 세 개?
와, 높네요.
네.
오,
네.
저도 2D가 재밌어요, 이거보다.
이게 그 쌓기나무로 보시려면 사실 이 게임도 좋은데 라보카라는 게임이 있어요.
하양.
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 텐데
아, 라보카 재밌어요.
네.
네.
세미 협력 게임이거든요.
저 부르는
음.
네.
줄 알았잖아요. 깜짝.
정말 저하고는 완전히 안 맞는 게임이에요, 이 게임은.
아,
음.
저하고 이게 뭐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이거를 시키셨다 해도 저희 어머니가 스블림이라고 해도 저는 <laughs> 가출했을지도 몰라요.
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
그 정도로 싫어하는데 의외로 제가 이거 고학년
근데 이- 이게 약간 약간 하다 보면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뭐라 그러지?
요령?
요령.
요령?
음.
근데 그거는 이제 저는 안 될 놈은 끝까지 안 된다.
네. 아니 근데
어.
제가 이걸 얼마나 많이 해봤는데요.
아 진짜요? 아
애들하고 엄청 해봤어요, 이거를 진짜.
아니, 근데 하면 감이 생길 것 같긴 해요.
네. 아까 한 번 했을 때랑 두 번
네, 네.
제가 더 해봐야 되나요?
했을 때랑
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.
아니신 것 같아요.
네.
이게 좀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데
네.
어.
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인 저는 별 반개도 아까운데 개인적으로는
네.
아,
네.
네.
근데 이게 아이들하고 같이 초등학교 아이들하고 같이 해보니까 어 한 별 두 개 반 정도는 줄 수 있겠더라고요.
네.
오,
네.
와.
3D도?
3D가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초등학교 6학년 애들하고 이걸 해봤거든요.
오, 2D보다.
근데
네.
네.
2D를 먼저 갖다 놓고 그 다음 나중에 3D를 갖다 놨는데 애들이 3D만 해요.
네. 아,
아,
네.
진짜.
오히려 2D를 오히려 잘 안 하더라고요.
음.
막 못하면서 아, 아, 막 이러면서
근데 이게 풀었을 때 딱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전 언제 그걸
네, 그래서 재밌.
저 언제 우봉고를 외치나요?
느껴볼지 참. 전 6학년 애들하고 해서 승률이 50%가 안 됐어요.
이게 만지는 느낌이
아, 네,
네.
있어서 좋은 것
이거,
저 한번
좋아요.
같아요.
이거, 이거, 이거 푸시는 분 초코파이 하나.
맞춰볼래요.
아, 저 초코파이,
맞춰볼래요.
진짜죠? 네.
초코파이.
어우, 나 안 돼,
네.
아, 근데 이거.
저거.